다. <laughs> <놀람> 아. 이러서 이러 무릎 꿇지 마. 엄마, 저 강아지 소리 때문에 못잡는 거야. 아. 네, 상없어요왜냐 저는 이거 다 끝나고 아무래 지금 불안해 내가 어해 아, 분명히 고 같이 이가지고하 갔다 아, 뭐, 아. 뭐, <목소리도> 아. 아. 마취약 때문에 잠든 거야? 응. 마 여기 응. 분이눈왜 감겼어? 엄마 감겨줬어. 요즘 음. no? 음. 좀 빠진 것 같아요. 자. 이거는 이건 보고 싶어. 응? 나도 어제 새거 똑같지. 이거 죽 죽준에서 왔지. 아니? 돌려? 대충 했는데. 설용도안 하고 막두는데 반대 됐어. 마켓팅 됐어? 아, 이 어떻게 어떻게방방했는지 아, 유튜브 언 나. 그럼 막혀. 나중에.